오늘 영상 하나 전달해야겠다. 우리 시청자 한 명이 던파 오래 했는데 떠난대. 옛날처럼 팔던시 곱창 내면서 안 할 거야. 의쾌하게 할 거야. 왜? 너희들도 이제 이 현실 받아들여야지. 에어비스는 안 가냐고? 어, 나는 끝까지 섭정할 때까지 남아서 해줄게. 그렇지만 이런 민심들 너희가 헤아리고, 특히 얘도 에테르나 때문에 는다고 하네. 그러니까 우리 네오플의 의도와는 때로는 다르게 세상이 흘러간다는 거 잘할 거라 믿고, 오늘 이 영상 보고 유저 한 명 떠났으니까 얘가 어떻게 하면 다시 돌아올까 한번 생각해봐. 자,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에서 네오플한테 바라는 점 있으면은 뭐 댓글 또는 채팅창으로 말해줘요. 성공률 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. 오케이. 자, 노장보 바로 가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그래, 오프라 처신 잘하라고. 접지 말랬는데? 야, 오프리가 우리한테 기회를 더 줘 이러는데 어떡해. 야, 이거 뭐야. 십삼 강 떴어 친구야. 일단 원래 하기로 한 거 다 해보라고. 알았어. 자, 십칠 퍼센트 확률이야. 만약에 이것도 뜬다면 진짜 그건 레전드겠죠. 역시 또 뜰 리가 없지. 두 개 연속 뜨긴 너무 힘들고. 자, 가자. 야, 역시 지금 십이에서 십삼을 세 자로 질렀는데 하나 붙고 두 개가 터졌죠. 자, 이제 검신 갑니다.
오늘도 즐거운 보세요.
여기서부터는 이제 십사예요. 노 바꿉니다. 십삼에서 십사 뜰 확률 한 십육 퍼센트쯤 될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세미야 프로듀서예요.
에휴, 될 리가 있냐. 씨, 십육 퍼센트인데. 그래도 이거 만약에 뜨면은 진짜 얘 다시 할 것 같긴 해. 그치? 십사에서 십오 강 확률이 딱 십오 퍼센트쯤 되거든? 자, 시작합니다. 준비되셨나요? 십오 강이다. 떴는데? 이걸? 야, 이러면 이거 물론 뭐 강화 수치를 떠나서 이게 야, 십오 강이면 아직 좀 더 네오플이 남아서 해달라는데? 내년에 말렙 확장하면은 그때 돌아와서 십오 강 검제로 복귀하는 것도 괜찮아 보여. 네가 뭐 현생을 지금 살아야 된다고 했잖아. 그래도 어떻게 한 개 살리긴 했다. 프라, 여기 지금 보이지? 우리가 보내는 메시지에 알피지 게임이 어느 정도는 노가다라고는 생각해. 어느 정도 반복을 해야 되고 템도 맞춰야 되고 계단도 올라가야 되는 게 맞아. 그 타이트한 그 방향성을 하루에 게임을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이상 하는 우리들 같은 애들한테만 그 방향성을 맞춰버리면은 밑에 적당히 즐기려는 애들이 지쳐 나가 떨어져. 이제 한번 고민 좀 해보자. 진짜 긴 마라톤은 에어비스 같은 애들밖에 못 뛴다.